번개를 맞으면 전기차가 충전될까? 생각만 해도 짜릿하지. 만약 하늘에서 떨어진 번개가 전기차에 쾅! 하고 맞는다는 상상을 해볼게. 먼저 번개의 전압은 최대 십억 볼트 삼만 암페어 전류를 만들어내. 전기 자동차에 이 번개가 내려치면 결론적으론 정전이 될 수 있어. 왜냐면 짧은 시간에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견딜 수 있는 회로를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이지. 그래서 자동차에는 번개가 직접 들어가지 않도록 피뢰 설계가 되어 있어서 대부분 번개를 맞아도 땅으로 흘러가게 되지. 그렇다면 번개는 에너지로 사용하기가 어려울까? 사실 번개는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지만 번개가 치는 시기와 방향을 통제할 수 없어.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 많아. 또 번개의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는 회로가 아직은 개발되지 않아서 힘들다고 해. 그치만 과학자들은 계속 연구 중이고 언젠가는 번개의 힘으로 전기를 모아 수많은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. 언젠가 번개의 힘을 이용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해보자고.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게. 안녕!